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좁은 길, 좁은 길. 이천십사 년 늦은 가을에 홍혜선이라는 사람이 한국에 전쟁이 날 것이라고 예언을 해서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자칭 전도사래요. 홍혜선 전도사라고. 대체로 예언하는 사람들은 때를 얼버무리거나 애매하게 현상을 말하는데 이 사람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북한이 남침하여 한국에 전쟁이 일어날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시간까지 지정을 했어요. 그것은 한국교회가 더블유씨씨를 초청해서 개최를 했기 때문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살 길은 한국을 떠나는 것뿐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예언을 했었습니다. 근데 전쟁은 안 일어났어요. 십이월 십사일이 지나고 난 후에 직후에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때 사실은 땅굴을 통해서 북한 군인들이 남침을 했는데 종북 세력이 이것을 감추고 있다라고 했다가 또 얼마 후에는 니느웨 성 백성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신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연기하셨다라는 음성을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예언을 어떤 기독교인들은 믿고 실제로 우리나라를 떠난 사람도 있었어요. 뉴스에 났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세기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불리는 존 티토라는 저 사진은 천구백사십 년대 사진이거든요. 그 흑백 사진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사람이 자기가 존 티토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은 이천삼십육 년도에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삼십육 년도에서 과거로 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 여행을 하면서 저희 자기가 천구백사십 년도에 저렇게 사람들 많이 있는 곳에 자기가 찍혀 있다라는 사진도 공개를 했어요. 이 사람이 자기가 주장하는 예언들이 많이 맞췄다라고를 많이 맞췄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천오 년도 쓰나미를 맞췄고요. 이천삼 년도에 미국과 이라크의 전쟁도 맞췄습니다. 특별히 이가 이 사람이 존 티토라는 사람이 한국 사람에게 주목받는 이유는요, 그의 예언이 한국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존 티토가 그린 지도에 존 티토 맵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가요, 중국의 영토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 보세요. 일본이 우리나라의 식민지가 되어 있어요.
이게 이천일 년도에 그린 지도인데 이게 이천이십, 이천삼십, 이천삼십육 년도에 이렇게 된대요. 존 티토 말로는. 이런 이야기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 아예 관심도 두지 않습니다. 홍혜선 씨나 존 티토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별로 의미 없는 사람들인 것처럼 다니엘서에 기록된 이 환상들은 그 다니엘서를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리 큰 의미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그 내용의 황당함에도 있지만 그 내용들이 사실 자신 당대에 일어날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오늘 이 내용은요, 먼 훗, 먼 훗날 삼백칠십 년 이후에나 일어날 일들이었어요. 아니, 홍혜선 씨나 존 티토가 한 예언은 그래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일어날 수 있는 예언이라고 하긴 하지만 황당해서도 믿지 않지만, 오늘 다니엘이 본 환상은요, 더 황당하고, 그리고 그 황당한 내용들은 아예 삼백칠십 년 후에나 이루어질 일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요, 과거에 일어난 사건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루어진 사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읽을 때는요, 대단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다니엘이 삼백칠십 년 이후에 일어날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것을 기록해놨을까? 오늘 우리는 이미 삼백칠십 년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는 맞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이미 오늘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맞았구나 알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포로 생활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읽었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본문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삼백칠십 년 이후에 일어날 환상을 대하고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본문을 한번 여러분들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이 환상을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왕 삼 년, 그러니까 주전 오백삼십육 년경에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이 숫양이 누구냐 하면은요, 메대와 파사예요. 근데 메대라는 나라와 바사라는 나라가 같이 일어났는데 이 바사라는 나라가 메대보다는 늦게 일어났는데 그 뿔이 더 나중에 일어난 나라가 더 커졌어요. 그게 페르시아가 되는 겁니다. 페르시아. 페르시아가 이 바벨론을 공격해서 바벨론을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런데 이 환상을 본 게 언제냐면요, 바벨론이 흥왕할 때예요. 바벨론이 흥왕할 때 숫양이 메대와 파사라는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그 중에 바사라는 나라가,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그 뿔이 더 길어서 그래서 이 숫양을 대항할 나라가 없을 것이다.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들어박는데 그 왕국에 대항할 나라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가 한참, 이 집 다니엘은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들어설 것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환상을 통해서 그런 나라가 일어날 거라고, 그리고 그 가브리엘 천사가 그 나라에 대해서 이십 절에 또 해석을 해줍니다. 페르시아라고. 그러니까 분명히 페르시아가 맞아요. 그런데 한 숫염소가 또 일어나는 겁니다. 오 절 말씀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서쪽에 있는 나라가 하나 일어난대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강성할 때, 지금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망하지도 않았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강할 때에 다니엘은요, 이 환상을 봤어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그것 때문에 바벨론이 망할 것이고, 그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또 어떤 나라에게 망하느냐, 숫염소가 있는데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대요. 그 뿔 가지고 서쪽에서 일어나서 그 발이 땅에 안 닿는데요. 얼마나 기동력이 있는지. 이, 이, 이 숫염소 현저한 뿔이 누군지 아십니까? 알렉산더 대왕이에요. 알렉산더 대왕은요, 스무 살의 왕이 되어서 십일 년 만에 인디아 접경까지, 인도까지 다 차지해버려요. 얼마나 기마부대를 가지고 온 세상을 점령을 했는지, 이 숫염소가 숫양을 공격해서 무너뜨리는 일은 이제 페르시아, 그러니까 숫양이 일어나서 이백 년 후에 이루어질 일이에요. 그러니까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일어나서 이백 년 동안 다스리는데 이백 년 후에 그리스라는 나라에서 알렉산더 대왕이 나타나서 그 알렉, 알렉산더 대왕이 이 순, 숫양인 페르시아를 무찌르는 일은 이백 년 후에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거죠. 그런데 숫염소가 점점 강력해지더니 가장 강력해졌을 적에 갑자기 그 현저한 뿔, 두 눈 사이에 현저하게 났던 뿔이 꺾이고 맙니다. 부러지고 말아요.
그리고 그 숫염소에게서 네 뿔이 나는 거예요. 그게 팔 절 말씀입니다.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이게 뭐냐면요, 가장 강력한 나라를 이루고 있는 알렉산더가 서른세 살 나이에 모기에 물려서 말라리아로 죽어버려요. 가장 강력한 나라를 이루고 서른세 살의 나이에 말입니다. 허망하게 죽어요. 갑자기 그 현저한 뿔이 꺾여버립니다. 그리고 그의 부하 네 명이요, 나라를 나눠 가져요. 알렉산더의 그 큰 나라를 이 알렉산더 대왕 네 명의 부하가 나눠 가져요. 그래서 카산드로스, 리시마코스, 프톨레미, 셀루코스 이 네 왕조로 나눠져 버립니다. 이게 네 개의 뿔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네 개 뿔 중에서 가장 작은 뿔이었던 셀루코스라고 하는 뿔에서요, 또 다른 뿔이 하나 나옵니다. 그 뿔이 나와서 현저하게 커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개 왕조 중에서 셀레우코스라고 하는 그 왕조가 이제 커질 건데 어떻게 커지느냐 하면은요, 구 절 말씀이에요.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이 셀루코스라는 왕조가 사실은 이제 로마 왕국이 되는데요. 이 셀루코스 왕조의 팔 대 왕인 안티오코스 사 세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 작은 뿔 하나가 그 뿔에서 또 나오는 것은. 근데 이 안티오코스 사 세는요, 십사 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에 있습니다. 로마의 가택연금 상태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형이 셀루코스 왕의 왕이었거든요. 근데 형이 죽고 말아요. 그러면 자기의 조카가 왕이 돼야 되는데 십사 년 만에 형이 죽고 나니까 가택연금 상태에서 풀려나서 힘들게 조카를 밀어내고 자기가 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안티오코스 사 세예요. 그런데 남쪽과 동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면서 어디까지 뻗쳐나가는 줄 아십니까? 예루살렘까지 이 안티오코스 사 세가 세력을 확장해 나가요. 그리고 결국에 안티오코스 사 세가 예루살렘을 공격하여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고 거기다가 제우스 신상을 세웁니다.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거기에다가 돼지풀을 뿌리고요, 거기다가 절을 하게 해요. 하나님의 성전을 욕되게 합니다. 그게 비씨 백육십팔 년이에요.
다니엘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환상은 다니엘이, 다니엘이 본 환상이 삼백칠십 년 후에 이루어질 환상이었어요. 삼백칠십 년 후에나. 아무리 천사가 설명해 주어도 다니엘은 그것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이 작은 뿔인 안티오코스 사 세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면서 성전 제사를 없애버리고 성소를 헐고 하나님을 능멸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 던지며 자의로 행하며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매일 드리는 제사가 뭐예요? 상번제, 아침 제사, 저녁 제사. 유대인들이 드리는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 성전을요 돼지피로 물들여 버리고, 그리고 자신의 형상을 거기다가 지어서 현존하는 신 에피파네스라는 호칭을 붙이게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했고요, 할례를 금했어요. 할례를 금해서 자식에게 할례를 행하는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다 죽여버렸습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횡포를 견딜 수 없어서 마침내 예루, 예루살렘에는요 반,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 반란의 주동자가 누구냐? 마카비라는 사람이에요. 이 마카비란 뜻은 뭐냐면요, 그 몽둥이라는 뜻입니다. 쇠뭉치라는 뜻이에요. 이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서 반란군을 진압하러 오는 안티오쿠스가 갑자기 오는 길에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반란이 성공하게 돼요. 마, 마카비 혁명이 성공하게 됩니다. 그게 주전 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바로 전주예요. 지금 하누카라 그럽니다. 이스라엘의 제사가 회복이 되고 돼지피로 물들여진 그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역사적인 날이에요. 이 하누카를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가장 큰 명절로 지키는지 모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지금 삼백칠십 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보고 기록하고 있어요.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환상 끝 무렵에 한 거룩한 이가 나타나더니 언제 청, 이 성전이 깨끗해지겠느냐, 돼지 피로 물들이고 그 안티오코스 사 세가 그 현저한 뿔이 나타나서 이 예루살렘을 욕되게 하고 하는데 언제 이 성전이 깨끗해지겠느냐 하니까 또 한 거룩한 이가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천삼백 주야가 지나야 된다. 이천삼백 주야가 지나야지만 성전이 깨끗해진다. 여러분, 이천삼백 주야는 뭐예요? 밤낮을 다 계수한 거예요. 하루를 그러니까 낮 한 번, 밤 한 번 이렇게 두 번 계수한 거예요. 이천삼백 주야는 정확하게 며칠이에요? 그러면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하루로 치면은. 그럼 백, 천백오십 일이 됩니다. 천백오십 일. 여러분, 마카비 혁명으로 성전이 청결하게 되기까지 걸린 기한이 삼 년 십 일이 걸려요. 이게 천백, 천백십오, 천백오십 일이에요. 천백오 일이 아니라 천백오십 일. 정확하게 천백오십 일 걸린 거예요. 그걸 다니엘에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정확무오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정확하게 이루어져요. 정확하게. 다니엘은 약 삼백칠십 년에 걸쳐 일어날 일들을 너무 구체적으로 오늘 기록해 두었어요. 여러분들 이것을 믿으실 수 있겠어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에 너희들은 메시아를 기다려라. 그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인데 너희들 걱정하지 말어. 근데 이 말이 여러분 믿어지시겠습니까? 바벨론 포로의 수난, 귀환 후에도 끊이지 않는 환난과 시련, 큰 나라가 일어났다가 큰 나라가 망하고 더 큰 나라가 일어났다가 그 더 큰 나라가 망하고, 그런데 그 어디에도 그 어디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일어난다라는 말이 없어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 터지듯이 바벨론이 일어나고 페르시아가 일어나고 그리스 알렉산더가 일어나고 안티오코스 사 세가 일어나고 로마가 일어나도 그 어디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없단 말입니다. 그 안에 더 큰 환난과 고난을 겪을 뿐이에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지, 터지듯이 말입니다. 권력은 아무것도 아니라서 오래 갈 수 없는 것이 인간의 권력이지만, 안티오코스는 자신이 현존하는 신이라고 칭하며 성전까지 더럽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능멸합니다. 하나님을 능욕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기만합니다. 그 앞에 서 있는 언약 백성들은요, 너무 보잘것없어요. 너무 힘없어 보여요. 너무 하찮게 보여요. 파리 목숨 같아요.
그 거대한 세상의 역사의 흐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리고 정탐꾼들이 했던 말처럼 메뚜기 같단 말입니다. 그들 앞에 메뚜기 같아요. 거대한 세속의 역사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언제나 변두리였어요. 오늘날로 얘기하면요, 아웃사이더예요. 인싸가 아니에요. 늘 변두리였어요. 언제나 소수였었습니다. 언제나 힘없이 당하는 그런 루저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럼 여러분, 역사가 그 강대국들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중심으로 움직인다면 여러분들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세상이 미국과 중국과 힘 있는 그런 나라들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 믿어지시겠습니까? 아무리 여러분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강하지만 그 모든 나라보다 강한 나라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나라의 왕이 온 땅을 정결하게 하고 온 천하를 다스린다라는 것이 다니엘이 본 환상의 결말이었단 말입니다. 그 왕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 역사는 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역사는 힘 있는 강대국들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임을 메시아가 오시면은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온 세상이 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리자 오늘 기록한 거예요. 희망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에 외쳐, 외치셨던 말씀이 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런데 이 메시아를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요, 로마의 포로로 살고 있으면서 현실에 안주하였고, 왜냐하면 이제 삼백칠십 년이 지나서 그 다니엘서에 기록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그리고 진짜 메시아가 오셨어요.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역사를 안다면, 그들이 다니엘서를 읽고 진짜 그 마음대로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실 것을 고대하며 살았던 백성들이었는데, 정말 다니엘서 말씀처럼 페르시아가 일어났다가 망했고, 그리스가 일어났다가 망했고 안티오코스가 와서 대지피로 물들었지만 이천삼백 주야 천백오십 일이 지난 다음에 마카비 혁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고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렇게 기다렸던 그들이 로마 시대 때 한 일이 뭡니까? 약간의 기득권을 누리는 것 때문에 로마 정치인들과 야, 야합하여서 그 오신 메시아를 죽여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버렸어요. 메시아를 죽여버렸어요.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이 예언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정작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그렇게 메시아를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못 박아버렸단 말입니다. 왜? 자기네들의 기득권을 너무 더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다고 했던 그들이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땅에서의 누리고 있는 기득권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결단할 때입니다. 세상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큰 길이 놓여 있어요. 안락한 길이 놓여 있어요. 얼마나 강하고 거대한지 그 길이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지금 다 접어들었어요. 그 길이 느부갓네살의 길이고, 그 길이 페르시아의 길이었고, 그 길이 알렉산더 대왕의 길이었고, 그 길이 안티오코스 사 세의 길이었습니다. 부귀와 영화와 안락과 편안이 보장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길은 결국 망하는 길이에요. 세상의 모든 권력은 다 망했어요. 다 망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실 때에 이 땅의 모든 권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앞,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또 다른 길이 있어요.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안락한 길이 아닌 너무 좁아서 아무도 찾지 않는 길이 있습니다. 너무 빈약하고 초라해 보이는 그 길은 예수님이 가신 길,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다니엘의 환상은 반복되는 인류의 역사를 보여줘요. 큰 나라가 일어나고 더 큰 나라가 일어나서 그 나라를 망가뜨리고 또 큰 나라가 일어나서 이 큰 나라를 또 망가뜨리고 반복되는 힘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느부갓네살과 안티오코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더 큰 힘을 가지고 더 큰 권세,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원했고 그것을 얻는 것을 성공이라고 불렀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것들은 근데 무너지고 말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도 그것을 얻기 위해서 더 큰 길, 안락한 길, 성공의 길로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 거대하던 세상은 반드시 망하고 교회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너무너무 미약하지만 좁은 길로 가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 생명력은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생명력이 있어요. 그래서 밟으면 밟을수록 더 생명이 더 하나님 앞에 그 생명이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핍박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났단 말입니다. 역사의 주체는 강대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이지만 좁은 길이지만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역사는 힘을 가진 사람으로 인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생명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돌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는 길이 좁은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의 끝에 예수님이 팔 벌리고 서 계신다는 사실을 아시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주님 앞에 가게 될 텐데 주님 만나는 그날에 모두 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